청소년들은 웹툰이나 유튜브 자주 보죠. 그런데 이런 콘텐츠에서 흡연 장면이 심심찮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칫 흡연에 대한 호기심을 유발하지 않을까 우려스러운데요. 정부가 모니터링을 강화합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한 유튜버가 특정 전자담배를 직접 피워보고 향이 어떤지 알려줍니다.
지금 여기 들어있는 액상이 망고향이거든요. 여러분, 망고 좋아하시죠? 망고.
또 다른 유튜버는 교복을 입고 담배 피우는 모습을 촬영해 구독자들에게 보여줍니다.
아, 야, 진짜 옛날 생각난다.
흡연 장면이 등장하지만 별도의 연령 제한이 없어 청소년도 볼 수 있는 유튜브 영상입니다. 청소년들이 많이 보는 인기 웹툰에도 흡연 장면은 빈번히 등장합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담배에 불을 붙이거나 담배 상표가 그대로 노출되는 모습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보건복지부 등이 미디어 내 담배, 흡연 장면 실태를 조사한 결과 청소년이 많이 보는 드라마와 영화, 웹툰 작품의 절반 이상에서 흡연 장면이 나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반복해서 담배를 다루고 구독자가 천 명 이상인 열한 개 유튜브 채널의 경우 전체 영상의 칠십삼 퍼센트에서 담배와 흡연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미디어를 통해 청소년에게 담배와 흡연 장면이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담배에 대한 호기심이 생기고 흡연 시도 가능성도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티비, 영화, 인터넷 방송, 웹툰, 유튜브 등 모든 매체에서 청소년이 관람할 수 있는 등급의 경우 담배 및 흡연 장면 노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제작자들의 협조가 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시민단체와 협력해 오락 매체가 청소년 흡연을 조장하는 수단이 되지 않도록 감시 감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케이티비 이혜진입니다.